안녕하세요. 커리어 디자이너 송은천 코치입니다. 오늘 블로그 강의 3강 블로그 기본 설정, 꾸미기, 레이아웃에 대해서 이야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3강을 보기 전에 1, 2강을 안 보신 분들은 꼭 1, 2강을 보시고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네이버 블로그 그 꾸미기랑 레이아웃에 대해서 설명하기 위해서 제가 가입을 또 하나의 계정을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내 블로그를 한번 들어가 보시면 지금 이제 아무것도 작성한 게 없죠. 네, 이제 새롭게 지금 만들었으니까 여러분들 설명을 드리려고 제가 지금 블로그를 만든 거고요. 왼쪽에 보시면 관리 들어가 보시면 기본 정보, 예, 블로그 정보랑 이런 데이터들이 보이실 겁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프로필 정보에 보시고, 그다음에 블로그 정보 보시면 여기 주소 보이시죠? 예, 요게 지금 여러분들의 주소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블로그명은 지금 이제 이렇게 되고 아무것도 지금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설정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룹 관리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들어가 보시면 나중에 이제 이웃과 관련된 것도 영상을 만들 거예요. 그래서 여기 서로 이웃하면 이렇게 내용도 나오고, 현재는 아무도 없기 때문에 여기가 지금 빈칸으로 돼 있을 거예요. 이것도 이제 추가되면은 여러분들이 이웃이 보이는 거고요. 꾸미기 설정을 들어가 보시면 처음에 이 네이버 블로그에서 친절하게도 이 스킨을 선택할 수 있게 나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 볼까요? 지금 요걸 선택하게 되면 이렇게 화면이 쭉 나오죠. 예. 그래서 여기 쭉 내리셔 보시면 이렇게 지금 아래로 글들이 이제 정보가 나오면서 위에 글들이 보이고요. 다시 나가고 여기 또 뭐 두 번째 거 와이드 형태로 선택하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글이 보이고, 요것도 바로 나가고, 그리고 뭐 하늘하늘 여기 해가지고 보시면 이거 같은 경우에 이제 왼쪽에 이게 보이면서 오른쪽으로 글들이 보이는 거죠. 예, 그리고 만약에 내가 이 스킨이 마음에 든다 하면은 바로 적용을 해서 스킨이 적용되었습니다. 내 블로그 확인하시겠습니까? 확인을 누르면 이렇게 이제 글들이 아까 그 스킨했던 게 딱 보이는 거죠. 그래서 다시 관리를 들어가서 아까 말씀드린 꾸미기 설정 다시 들어가시면 여기서 메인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세부 디자인 설정을 들어가 보시면요. 아까 이제 스킨이 선택이 됐다면 여기에서 내가 스타일을 스킨 배경을 요구를 하고 싶다, 하늘색을. 그럼 이렇게 하늘색이 바뀌신 거 보이시죠? 그리고 이렇게 칼라 선택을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예, 이렇게 빨간색으로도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컬러 같은 경우도 내가 이렇게 다양하게 선택할 수 있죠. 예, 이렇게 보이시는 것처럼. 그리고 이제 타이틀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내가 어떤 걸 선택할지, 예, 이렇게 쭉 나와 있는 거죠. 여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타이틀에 관련돼서 그 타이틀을 줄이고 이렇게 늘리고 이렇게 가능합니다. 예, 그래서 이런 것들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컬러도 다양하게 할 수 있죠. 그리고 네이버 메뉴 같은 경우도 클릭해 보시면 내가 클릭할 때마다 이렇게 창이 이렇게 바뀌시는 거, 예, 보이시죠? 예, 이렇게 창 되고, 그 다음에 메뉴, 예, 마찬가지로 요 블로그 메뉴에 있는 것도 칼라별로 이렇게 바뀌는 거죠. 예.
그리고 전체 박스, 예, 이것도 마찬가지로 박스 색깔을 어떻게 할 거냐. 그래서 그리고 컬러가 있고 항상 보면 직접 등록이 있어요. 근데 이런 파일 등록을 하실 때 각 그 카테고리별로 여기 보시면 전체 박스도 가로 982px, 세로 8에서 100px 이런 식으로 그 사이즈 크기가 있거든요. 그래서 거기에 맞게 꼭 사진을 올려주면 될 것 같고, 구성 박스도 마찬가지로 내가 뭐 이걸 하겠다, 이걸 하겠다 하면서 내용을 바꿀 수 있습니다. 그룹 박스도 마찬가지고요. 글 댓글도 이렇게 바꿀 수가 있죠. 모양이. 그 다음에 블로그 로고도 마찬가지고요. 예, 이렇게 타이틀을 해서 바꿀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번 들어가서 충분히 여러분들도 하실 수 있고요. 다시 나가서 처음 걸 한번 블로그를 들어가서 보시면은 관리 들어가서 또 꾸미기 설정 들어가서 아까 레이아웃 설정 위젯, 그리고 여기 이제 보면은 레이아웃이라고 해서 현재는 지금 왼쪽 이거로 돼 있잖아요. 그래서 이거 변경하시가 돼 있고, 만약에 이거를 뭐 두 번째 걸 하겠다 그러면 이 구성이 바뀌는 거죠. 예, 아까 왼쪽에 있었는데 지금 이제 오른쪽으로 가 있잖아요. 예, 이렇게 바뀌는 걸 보실 수 있고요. 여기 이제 레이아웃을 보면 중앙이냐 좌측이냐 설정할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뭐 좌측으로 하게 되면 이게 왼쪽으로 가고, 넓게 하냐 보통으로 하냐. 예. 그리고 뭐 기본 이거 사이즈를 할 거냐 접기를 할 거냐 펼친 상태 접기 상태냐, 그러면 카테고리들이 접게 돼 있죠. 여기 이제 밑에 보시면은 타이틀도 마찬가지고, 예, 카테고리 이런 것들도 다 클릭해 보시면 내용들이 보이고 안 보이고 합니다. 근데 가급적이면은 이 레이아웃이나 이런 것들은 기본으로 하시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아까 설명드렸던 요 꾸미기에서도 여기 스킨 선택하는 거 있잖아요. 스킨 선택할 때도 가장 기본이 좋습니다. 그리고 글들이 대부분 여러분도 마찬가지겠지만 위에서부터 아래나 왼쪽에서 오른쪽이나 그걸 딱 결정하셨으면 대부분 요 스킨을 활용하시는 게 좋아요. 여기 보시면 뭐 세부 디자인 설명 들어가서 이렇게 하나씩 아까 보여드렸던 것도 할 수 있지만 가급적이면 원래 기본으로 하는 게 제일 좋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퍼스널에서 여러분들이 대표 어떤 뭐 이미지나 이런 거 달 때 나오는 이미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것도 한번 참고해 보시면 될 것 같고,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제가 이제 기본 설정에서 블로그를 어떻게 보고, 그 다음에 이웃은 어떻게 하는 건지, 그리고 꾸미기에서 스킨을 어떻게 선택하는지, 레이아웃 위젯 설정은 뭔지, 세부 디자인은 뭔지 한번 알아봤는데요. 한번 여러분들도 천천히 하나씩 클릭해 보시면서 여러분들만의 그 디자인으로 한번 만들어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성장을 늘 응원하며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파이팅! 감사합니다.